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닥 속닥 조용조용 에일린의 영어 시간입니다. 속닥 속닥 절대로 크게 하지 마세요. 오늘은 열어달라 닫아달라 같은 표현 같은 거 말고 인사 표현, 안 좋아한다, 좋아한다, 나는 뭐뭐이다 이런 거를, 난 뭐뭐다, 난 뭐뭐 다닌다, 어디 다니다 이런 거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로 나는 학생이다. 그러면 영어로 I'm student. 그리고 한국인이라는 이거는 I'm Korean. 합쳐서는 인사를 넣고 싶으면 hello를 넣어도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발음이 되겠죠. Hello, I'm student and I'm Korean. 그리고 이름을 붙이고 싶으면 여기 이렇게 Hello, I'm 제 이름은 영어 이름이 에일린이라서 에일린을 넣을 거예요. 한국 이름밖에 없다면 한국어로 넣어도 돼요. Hello, my name is Hello, I'm Aileen and my name is Aileen and I'm student and I'm Korean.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있으세요? 저는 뭐 되고 싶은 것도 돼요. 저는 음식, 과일을 좋아해요. 그러면 이걸 영어로 I like fruit. 채소를 좋아한다고 하면 I like vegetable, vegetable. 여러분이 좋아하는 걸 넣어보세요. 경찰을 좋아하면은 I like police officer. 이렇게 말하면 돼요. 그리고 어쨌든 안 좋아한다. I don't like 뭐뭐 말하면 돼요. Like 앞에 don't만 붙여주면 문장이 달라지죠? 마법이에요. 마술, 마법.